이게 호주지.
없어서 좋다.
어. 우와. 와.
와우.
음.
맛있겠지요?
우와, 많다. 오.
아.
가봅시다.
아.
카스릴이 가을에 예쁘거든. 나무가 많아.
아.
Look at all the trees.
오.
그래, 이게 호주지. 지도 않네.
아유, 저기 간판 바랜 것 봐.
그러게. 저기 내가 코파 다닐 때부터 나도 저기 많이 다녔는데.
아, 진짜 여기 제가 맨날 미술 재료 사던 곳.
어떻게 발음하죠?
아, 아크슬리스?
아케슬리스?
아크슬리스?
사실 나도 모름.
맞아. 와, 여기다 진짜. 아, 소름 끼쳐. 여기서 이제 딱 내리고, 딱 내리고 여기 건너서 아, 저 카페도 기억나고.
맞아, 건너가지고. 주유소.
저 세븐일레븐 사이를 지나가면 우리 학교였는데.
That's right. 제가 아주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바이 건나. 어, 핫하우스 키친.
와.
대박. 와, 대박. 오. LOX in a box.
맛있겠다.
와, 나 사람 없어서 좋다.
어.
근데 이런 거 사도 결국 쓸데없겠지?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춥다, 오늘. 여기 사 점 팔.
안녕.
I, I really miss you. I miss my Turkey friend who just gets me.
<laughs> Yes, yes.
Yeah. 모래가 저격돼. 확실히 물에 앉아서 먹으면 약간 미친놈들
<laughs>
아, 수건이라도 가지고 걸. <laughs> 사진이에요?
아니, 비디오야.
아. 그렇게 안 나온 것 같아.
오, 좋다.
나쁘지 않아.
오늘 역시 좋아, 좋아.
나쁘지 깨끗해. 어, 나쁘지 않아.
With this view.
Oh my god.
아, 약간 어머.
열어봅시다.
열어보세요. 열어봐주세요.
약간 치킨 페리페리, 치킨 그림이 있는 그리고 어.
오, 이게 salmon?
얘를
띠리리리띠. 오, 오, 맛있겠다.
우와! 대박! 미쳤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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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대박이야. 맛있겠다. <laughs> 코리안 국룰, 불고 먹기.
음, 음, 엄마가
음!
진짜 맛있어.
음! 음!
음, 음, 맛있어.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
음. 와, 엄청 길어.
와우. 서브웨이인 줄. 어, 맛있을 것 같아.
일단 삐죽 나온 치킨에.
Yes. 음. 음.
음, 음.
매콤해. 매워. 음. 아, 되게 처량하다.
아, 불쌍해요. 굳이 밖에서 먹겠다고.
고난과 역경이 있는 시드니 여행.
<laughs>
아, 들어오니까 또 비가 안 오네.
아, 짜증나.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나도 찍어야지.
Loulou. Loulou?
Loulou.
어,
크로아상.
저니 저거 pain au chocolat.
좋아.
오, 네.
Can I just rip it?
Yes. 와.
초콜릿 크루아상과 발음할 수 없는 키, 퀴나망.
퀴나망. 음.
음, 맛있어.
어, 초코 진짜 커. 원래 이렇게 안 큰데.
음, 맞아.
음.
음, 음, 되게 짠단짠단해.
음.
오, so fluffy. Look at this.
음.
Oh my god.
와, 겹이 미쳤다.
음, 음, 맛있어. 밑으로 가서 건너가야 돼.
여기 노스 시드니 그쪽 맞죠?
어, 맞아. 그쪽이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친구가 거기 살았잖아. 은, 은샘이.
네, 맞아요, 맞아요. 은샘이. 떨어져 앉아야 되나? 떨어져 앉아.
This train will stop at Milsons Point.
잉크.
아,
와. 여기?
야.
어. 맛있겠지요?
Thank you.
오. 와.
우선 사진 먼저 찍고. Yeah, in the middle. Thank you.
우와, 많다. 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어, 그럼 다 먹어.
음. 와.
아, 네. Thank you.
Thank you. 음.
맛있지? 이거 필요해?
음.
안 필요해? 오, 뜨거.
어, 맛있어.
맛있지?
소스가 진짜 맛있다.
이거 뭐 줄까?
맞아.
뭐라고?
샐러드 좀 엄청 달라.
누가?
음. 어, 진짜 맛있다.
오케이.
음.
줄까?
Yeah, tea, please. 어, 네, 너가 여기 앉아.
아, 그래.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주문하는 걸까?
아, 이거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표시해서 주문하는 거네.
오,
어, 맛있겠다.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스노피?
아니, 아니.
아니, 아, 샤오롱바오도.
어, 어, 먹어야지.
어, 그거 먹자. 응.
맛있겠습니다.
음.
<laughs> 바로, 바로 밥부터.
바로. 빵을 그렇게 먹고서는 또 밥.
아, 너무 너무 웃겼어 진짜.
이거 소스를 줄까? 누나 괜찮아?
오, very nice.
아, 잘 먹겠습니다.
음,
나 지금 사진 찍어서 봐야지. 여기?
음, 맛있어.
괜찮지 여기?
음,
뭐 치즈버거만 거 먹여 이런 거 먹이고 놀이터 놀고 젤라또 하나씩 먹고 가면 최고야, 그치?
딱이네. 벌써 애들한테 안
뭐 허니치킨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음, 너무 뜨거워.
응. 맛있지?
여기까지 지금 타고 있어. 음. 그, 그 김치랑 그렇게만 싸줬다고? 밥이랑?
가지볶음.
아,
재혁이 형을 그걸 싸줬다고요?
어제 했대 새로.
가지볶음?
음.
어떨 때는 은근 시간이 많이 걸린다.
오늘
응?
오늘 또 오는 길에 모스락 들려서 잡 드롭하고 온 거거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서울에서 경기도로 넘어가는 그, 그래가지고.
맞아. 밭을 겁나 달리잖아, 우리. 저런 밭 다 싹 다 없어졌겠다, 진짜.
어, 나 옛날에 지축 이런 데는 막 밭, 밭 막 이랬잖아.
<laughs> 진짜 아무것도 없다.
오,
이사
근데 나는
맛있네.
간대, 칠월에.
어차피 고양이 때문에 못 가.
Please stand back from the closing doors.
와, 진짜.
저번에 여기 왔는데 저저 너무 많이 낸 거야. 그래가지고 너무 얼얼해가지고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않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많아. 근데 혜연이 말로는 마라탕집은 많지만
음,
이런 맛이 안 난다.
재료가 여기만큼 다양하지가 않대.
음.
아,
진짜 이거 하나예요. 그냥.
아, 넣을 수 있는 게? 뭐야? 그럼 왜 해놔?
음,
맛있어.
뭐 먹으라는 거야, 그러면?
역시 넘버 원이야. 야, 너 근데 안 맵니?
맞아. 아, 매워요. 근데 좋아요.
아, 맛있어.
아까 너 거 너무 spicy인데?
<clears throat>
음, but I like it.
아, 아니 그래서 how was church yesterday?
음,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다행이다. 너가 좋아하다니.
음.
너 얼마 나왔냐?
불이었나? 근데 일 불인가 뭐 붙은 것 같은데.
오뎅이, 아, 이거 케이스 이거 박스 돈 봐봐.
What? Oh my god.
They charge you for container box.
These guys earned way too much, I think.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맛있냐고, 이거. 짜증나네?
야쿠?
아,
맛있다.
존맛해.
아, 좀 느끼한 거 먹을 때.
이거 넣어야 돼.
알았어,
나야?
네. 연유예요?
음, 밀크.
음.
뭐 약간 피자 먹듯이.
엄청 두꺼워. 반죽.
어, 귀여워. 뭔가 소프트해 보여.
어.
It's not soft. It's um hot box.
어떡해? 내 목소리 약간 특이하잖아. 너 이거 얼굴 애들이 낙서했어. 커피에 어디?